안녕하세요, 쑥다육이에요. 오늘은요, 제가 요 브레이브라고 써졌는데 이게 브레이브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요거 분갈이를 좀 하려고요. 이렇게 플라스틱을 이렇게 이렇게 주물르면 다 떨어지고 잘 나와요. 다 아시는 거지만 또 새로 오신 분들은 또 몰라요. 저도 초보 때는 몰랐어요. 그냥 무조건 이렇게 집어넣고 꺼냈죠. 뿌리도 튼튼하고 좋네요. 색감도 이쁘고 브레이브라고 써져서 브레이브인지만 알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을 거예요. 요게 이쁠까요? 요거를 가져와 봤어요. 요거 잘라서 그 저거보다는 요게 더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더 잘라서 길게 해갖고 이제 이게 모래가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두 개를 넣는 거예요. 두 개를 넣어서 굵은 마사를 넣고, 오늘은 이제 굵은 마사밖에 없어요. 뿅서기가 없어요. 이렇게 굵은 마사를 좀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요거 소주를 조금 넣어서 제가 음, 세균을 죽이려고 조금씩 뿌려요. 이거 할 때마다. 그래서 이렇게 말렸고요. 이제 이렇게 펼쳐서 뿌리가 펼쳐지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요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살짝 살짝 밑으로 내려가게 살짝 살짝 이렇게 하고, 이제 굵은 마사를 좀 올려서 이제 뿌리가 들쳐지지 않게 눌러주는 역할을 이제 굵은 마사가 좀 해요. 좀 하는 게 아니고 많이 하죠. 눌러주니까. 그 다음에 가는 마사로 이제 이렇게 구멍들이 보이는 거를 가는 마사가 이제 해줘요. 역할을 같이 눌러주죠.
이렇게 예쁘죠? 음, 이게 저거같이도 생기고 뭐 비슷, 비슷하게 생겼어요. 음, 브레이브라고 써지긴 했는데, 음, 뭐 황홀한 연꽃이나 뭐 이런 것들도 비슷해요. 근데 비슷하긴 하지만 이름이 틀리니까 아니겠죠. 여기서 써준 게 맞겠죠. 살짝 가에만. 음, 아유, 참. 제 머리가 길어서 이렇게 머리카락도 들어갔어요. <laughs> 날렸겠죠, 머리카락이. 아이고, 찔렸어. 헉, 미안해요. 브레이브씨, 미안해요. 브레이브, 미안해. 우리 치치는 제가 고양이들 노는 공을 사다 줬어요, 지금. 그랬더니 잘 놀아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굴리고. 이렇게 브레이브를 심었어요. 그러면 물뿡뿡이 씨도 나와서 해야 되지만 지금 다른 거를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잠시 접고, 제가 요 사과 깍두기 화분을 또 갖고 왔죠. 요거는 음, 벨그레이브래요. 벨그레이브. 쟤는 그레이브, 브레이브, 브레이브고 얘는 벨그레이브. 이름이 비슷비슷하네요. 그쵸? 음, 이제 여기다가 흙을 좀 털어야겠죠. 나중에 하려고 그랬는데요. 시간이 있으니까 흙을, 모래를 털어야죠.
어제는 제가 뿌리에다가 소독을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흙에다가 했으니까 안 해도 돼요. 흙에다 살짝 했어요. 제가 언젠가부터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어떨 때는 이제 식초로도 넣어서 하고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그래도 건강한 편이에요. 이렇게 튼튼해요. 뿌리도. 여기다가 심을 거예요. 좀 길게 잘라야 되겠어요. 얘는 사각이니까 길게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렇게 얽히설키하게 이렇게 넣고 얽히설키 이렇게 굵은 마사를 좀 더 깔고요. 물 빠짐 좋게 많이 깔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비빔밥을 조금만 넣고요. 얘가 뿌리가 길어서 얘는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흙을 밑에 좀 깔고, 흙이 뿌리가 좀 짧은 거는 이제 위에서 이렇게 넣어도 별 문제가 없는데 얘는 길어요. 그래서 푸짐하고, 그래서 살짝만 깔고 이렇게 돌려서 살짝 뿌리를 들듯이 해그면서 넣으면 돼요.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벨, 벨그레이브, 벨그레이브 이름이 외우기가 힘들어요. 뿌리 다치지 않게 살살살살 밑에까지 안 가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굵은 마사, 마삭씨, 굵은 마사씨, 대립 마사씨, 중립 마사씨 이렇게 부를까봐요. <laughs> 얘는 대립이 아니고요, 중립 마사예요. 대립이 아니에요. 아주 대립은 커요. 중립 마사씨 이렇게 하고요. 이제 여기다가 소립을 넣어야죠. 소립도 이렇게 올려야 이제 굵은 마사가 다 채우지 못하는 것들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야 열 구멍 뻥뻥 뚫리는 데를 솔잎이 잡아주는 거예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솔잎. 또 이제 섞이면서 물 빠짐도 또 좋아져요. 굵은 마사도 하지만 잔마사도 그런 역할을 해요. 이 화분 진짜 마음에 드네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심으니까 진짜 이쁘네요. 그렇지 않나요? 너무 마음에 들죠? 이렇게 벨그레이브를 심었습니다. 이제 물뿡뿡이 씨를 도와주세요. 물뿡뿡이 씨 도와주세요. 물뿡뿡이 도와주세요. 슉슉슉. 이렇게 하면 뿌리가 잘 내려요. 처음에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하니까 뿌리가 더 안 내리더라고요. 이렇게 처음에 한번 물뿡뿡이 씨를 해놓으면 뿌리가 잘 내려요. 제 생각이지만 제가 해본 결과는 그래요. 뿌리를 보니까 잘 내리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그레이브, 벨그레이브, 벨그레이브 여기 써졌어요. 벨그레이브. 또 얘는 아르제가 아닌데 어디 갔어요? 여기 써, 거기 있네. 브레이브, 브레이브 이렇게 두 개를 분갈이 했어요. 여러분 날씨도 좋고 그렇죠. 여러분 감기는 조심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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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예쁘죠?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